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캔매직의 지성입니다. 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어떤 거냐면 짜잔! 바로 화이트 치킨 너겟이라는 카드인데요. 어, 이 카드는 기존에 블루와 레드로 나왔었는데 이번엔 화이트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어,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아주 어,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카드인데 어, 이 카드는 어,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어, 전세계 이천오백 덱만 어, 한정 수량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카드고요. 어, 이천오백 덱이 다 팔리면 더 이상 구할 수 없는 카드가 되겠죠. 어, 그래서 현재 국내에서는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카드인데요. 제가 이 카드 한 덱을 딱 한 분을 선정하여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이벤트 상품은 치킨 너겟이, 치킨 너겟 카드가 되는 건데요. 어, 이번 이벤트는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쉬워요. 아주 쉬운데 어, 그래서 참여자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시면 어, 이 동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지금 바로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유캔매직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어, 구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구독자를 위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이벤트 당첨자 대상에서 제외가 되실 수 있는 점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클릭 두 번만 해주시면 돼요. 좋아요 클릭, 구독 클릭, 이렇게 클릭 두 번만 해주시면 되니까 지금 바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 카드 있죠? 이 카드 뒤에는 제가 일부터 백 사이에 있는 숫자를 하나 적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숫자는 한 자릿수일 수도 있고요, 두 자릿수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생각하시는 숫자, 어, 그 숫자를 여기에 어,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 숫자를 댓글로, 어, 이 영상의 댓글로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어, 제가 적은 숫자와 일치하시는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약 같은 숫자의 당첨자가 나왔다면 어, 같은 숫자를 적으신 당첨자분들끼리 추첨을 해서 어, 그분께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이번 이벤트는 라이브 방송에서 어, 당첨자를 공개할 거고요. 숫자도 공개할 겁니다. 어, 굉장히 특별한 방법으로 당첨자를 공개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벤트 기간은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올린, 올린 날짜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부터 어, 사월 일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어, 이벤트 참여를 할 수 있도록 그 기간을 두도록 할 거고요. 어, 당첨자 발표는 사월 일일, 사월 일일 그날 오후 여덟 시 라이브 방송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이 치킨 너겟 카드 굉장히 이쁘고 어, 희소성 있고 아주 좋은 카드입니다. 어, 이벤트 방법도 쉽고 어, 상품도 좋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저는 그러면 사월 일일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